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6월 7일 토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 벼랑간에 또 한 몇 분 했는데 이 꺼져버리네, 중단돼 버리네. 그래서 다시 합니다. 제가 할 줄 몰라서 자꾸 이렇게 오류가 생겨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이 급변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하여튼 천지개벽을 하더라도 저희는 하나님 말씀을 꿋꿋하게 공부합시다. 하나님 말씀만이 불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제는 그 젊은이 엘리후가 계속해서 욥을 가르치죠. 엄청나게 교만을 떨죠. 그런 내용. 그래서 이제 35장을 끝냈고 36장 시작하면서 이제 이 장이 끝나기 때문에 끝냈는데, 어제 어떤 내용이냐면 어떻게 끝났냐면 여기 36장 짧으니까 다시 한번 하면 Be patient and listen a little longer. 참어라. 그리고 listen a little, 조금만 더 들어라. 뭐를? To what I am saying. 내가 말하고 있는 거. On God's behalf. 하나님 편에서. 그러니까 이걸 on God's behalf라고 썼는데 하나님 편에서 한다고 말을 한다고 하는데 이건 뭐 자기가 하나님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 얘기하는 거 보면 My knowledge is wide. I will use what I know. 문장이 끝나질 않았어. 넘어가서 이제 연결이 계속 돼요. My knowledge is wide. 내 지식은 넓다. 그러니까 나는 아주 많이 알고 있다. I will use, 쓰겠다. 나는 what I know. 내가 알고 있는 걸 쓰겠다. 이렇게 하겠죠. 교만 중에 상교만을 떨고 있죠. 자기가 욥을 가르친다고 하는데 교만 떨면 안 된다고 하면서도 교만을 떨고 있죠. 엄청나게. 이제 보시면 근데 그 I know, what I know, 자기가 알고 있는 거는 뭐야 이게? To show that, 보여주게, that 이하를 보여주게 쓰겠다는 거야. That 이하가 뭐야? God, my creator is just. 하나님. 근데 하나님이 누구야? 콤마를 찍어놨잖아. My creator, 내 창조주인 하나님은 is just, 공정하시다. 어? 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자기 지식을 쓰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Nothing I say to you is false. You see before you a truly wise man. Nothing I say to you까지가 주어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당신에게 말하는 것은 is false. 거짓이 아무것도 없다. Nothing이 앞에 있으니까.
You see, 당신은 본다. Before you, 당신 앞에서. 당신 그 바로 앞에서, 당신 앞에서 당신을 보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 눈으로 직접 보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는 you see before you 하면 당신 눈으로 직접 보고 있다. 앞에서 바로 보니까 뭐를 요걸 보겠다는 거야. A truly wise man. 참으로 wise man. 참으로 그 현명한 사람을 두 눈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엘리후. 지가 그렇게 지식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로 그 현명한 사람이라는 거지. 자화자찬도 이럴 정도는 힘들죠. 자빠지게 생겨서 뒤로 목이 뻣뻣해져서 그 정도로 지금 이 거드름을 피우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고 하는 놈이. 아, 보이죠? 이 문장을 보면 보여. 자꾸 이제 우리가 점점 눈이 생겨요. 자, how strong God it is. He despises no one. There is nothing he doesn't understand. How strong God it is. 하나님께서 얼마나 강하시냐. He, 그분께서는 하나님은 despise no one. 아무도 despise 하지 않으셔. 경멸하지 않으신다 이거야. 그리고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어. 뭐가 없어? He, 그분께서 doesn't understand. 이해할 수 있는, 이해하지 않는 게 없다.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는 게 없다. 아, 이런 얘기지. can은 안 썼어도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there is nothing he doesn't understand. 그분께서 이해하지 못하시는 건 없다. He does not let sinners live on and he always treats the poor with justice. 그분께서는 does not let, let하게 하지 않아. 그러니까 뭐 하게 하지 않아. sinner들이, 죄인들이 live on, 예? 계속 살아가게 하지 않으신다. 그리고 he, 그분께서는 always, 항상 treat, 대하신다. The poor, 가난한 사람들을 with justice, 공정으로 대하신다. 정의로 대하신다. He protects those who are righteous. He allows them to rule like kings and lets them be honored forever. 아, 조절하고 He, 그분께서는 protect, 보호하신다. Those를 보호하신다. 근데 those가 뭐야? 누구야? Who are righteous. 그 의로운 사람들을 보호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문장을 보면 이게 좀 길어지잖아요. 근데 항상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보어로만 이렇게 봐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잖아. 응?
그런 게 그러니까 이 those를 보호하시는 거야. 근데 those를 이제 누군가가 뭐 누군지를 설명하는 거거든. 이게 those를 보호하시는 건데 이 those가 누구냐 하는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길어진다는 거야, 문장이. 그러니까 이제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야. 그래서 이 those가 누구야? Who are righteous다. 어? 의로운 사람이다. He 그분께서는 allows them 그들을 또 허락하셔. 뭐하게? to가 써서 이제 늘어지는 거야 또. 뭐하게? rule 통 지배하게. Like king 왕들처럼 지배하게. 그 의로운 사람들 그렇게 하게 하신다 이거지. 그리고 또 let them 그들을 또 let be 있게 하셔. 뭐게? Be honored 그러니까 공경을 받게 해. Forever 영원히 의로운 사람들이 영원히 공경을 받게 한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But if people are bound in chains, suffering for what they have done, God shows them their sins and their pride. But if 만일 people 사람들이 are bound 묶여 있어. 뭐에? In chains에 그 쇠사슬에 묶여 있다면야. 근데 콤마가 있고 또 있잖아. 또 콤마 있지. 그러면 이 체인을 어떠한 상태로 묶여 있냐 이러는 거거든. 그래서 suffering 하는 거야. 고통을 받으면서 묶여 있는 거지. 체인이 묶였으니까 어떻게 무슨 뭘 받아? For what they have done. Suffering for야, for what이야. What에 대해서 받는 거니까 그들이 한 거, have done이야. They have done. 그들이 한, 그러니까 완료로 썼잖아요. have done 한 거야. 완료로 써서 그러니까 이미 한 거야. 그들이 한 거에 대해서 고통을 받으면서 쇠사슬에 차여 있다는 거지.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shows them 그들에게 보여주셔. shows them 그들 보여주는데 뭐를 보여주냐 이거지? Their sins 그들의 죄 그리고 and their pride 그들의 교만함을 보여주신다. 그래서 뭐야? 보여주셔서 깨우쳐 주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욥한테 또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가르쳐 주는 거 아니야, 지금? 계속 가르쳐 준다고 해서 자기가 가르쳐 준다고. 그러니까 이걸 가르쳐 주는 거야. 당신이 지금 고통받고 있잖아. 그래서 밥도 못 먹고 있잖아. 이런 게 당신한테 지금 보여주는 거다, 이게 하나님께서. 그 네가 한 거, 네가 행한 것 때문에 네가 고통을 받고 있는 거야. 근데 그 고통이 당신을 하나님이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다. 당신의 죄와, 응? 그리고 당신이 얼마나 교만한지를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다. 좀 제발 좀 깨우쳐라. 이런 얘기지.
He makes them. He makes them listen to his warning to turn away from evil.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는 makes them, 그들을 이 그 죄 있는 사람들, people을 그 만드셔. 뭐에게? makes listen이야. 듣게 만드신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사역으로 쓴 거지. 그러니까 듣게 만드셔. To his warning. 뭐를? 예, 당신의 그 경고, 하나님의 경고를 듣게 만드신다. 뭐하게? To turn away, 돌아서게, from evil, 악으로부터 돌아서게 하기 위해서. If they, 여기 안 보이네. He makes them listen to his warning to turn away from evil. 계속 이렇게 문장이 길어도 그냥 to 이렇게 해서 늘어지는 거야. He makes them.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드시는 거야. 뭐하게? listen하게. 듣게. listen to 하게. 듣게 만드셔. 뭐에게? His warning. 당신의 그 경고를 듣게 만드신다. 뭐하게? To turn away. 돌아서게. From evil. 악으로부터 돌아서게. If they obey God and serve Him, they live out their lives in peace and prosperity. 근데 if they obey God, 그들이 이제 obey God, 하나님께 복종하고 또 and serve Him, 그분을 받든다면, they, 그들은 이제 사람들은 live out their lives, 자기들의 그 생명을 살아갈 수 있어. 살아가. 어떻게? In peace and prosperity. 그 번영해서 그리고 평화롭게 자기들의 그 삶을 또 목숨을 응? 살아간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그분을 받들면 그렇게 살아간다. But if not, 그렇지 않다면요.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고 그 다음에 받들지 않는다면 이런 얘기지. They will die in ignorance and cross the stream into the world of the dead. 그렇지 않다면 they, 그들은 will die, 죽을 거다. 어떻게? In ignorance, 무식한 상태에서. 그냥 무식한 채로 뭘 모르고 무식한 채로 그냥 죽어버린다 이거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리고서는 and cross, 건너. They will die, they will cross예요. 건널 거다. The stream, 강을. Into the world of the dead. 저 세상으로 들어가는 강을 건널 거다. 우리가 요단강 건너간다 그러잖아요. 저 세상으로 가는 그 강을 건너간다. 이런 얘기죠.
Those who are godless keep on being angry and even when punished they don't pray for help. Those 누구냐? Those가 who are godless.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자들이야. 그 자들은 요까지, 그래서 godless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요 keep이 본동사에서 keep. 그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keep on being angry. keep on 계속 뭘 하는 거예요. keep on이 붙었잖아. 쭉이야. being angry. 계속해서 화가 난다. Being angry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화가 나게 된다. 계속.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계속 화가 난다. 그리고 화가 나서 또 even when punished. 그들이 이제 이 they가 빠진 거지. When punished야. 이제 벌을 받을 때조차도 they 그들은 don't pray for help. 그들은 don't pray. 기도하지 않아. For help 도와달라고 기도하지 않는다. 응? 벌을 받고 있을 때조차도 기도하지 않아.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말할 것도 없고 자기들이 벌을 받아서 고통스러우면은 우리가 기도하게 되잖아요. 간절히 뭘 바라게 되잖아요. 그때도 안 한다 이거야. 응? 그래서 they die while they are still young, worn out by a life of disgrace. 그래서 그들은 이제 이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은 die, 죽어. 언제 죽냐? While they are still young. 요 이제 그 they die야. 그들이 죽으면 끝나는 거야. 문장이. 근데 언제 죽느냐 이거지. 근데 while they are still young이야. 아직 그냥 여전히 젊었을 때, 젊을 때 죽는다 이거야. 젊었을 때 죽는다. 근데 어떻게 죽느냐? 그 콤마가 있잖아. 어떻게 죽냐면 worn out, 지쳐서. 지쳐서 죽는 거야. 뭘로? By a life of, 그 삶으로 죽는 거야. 무슨 삶이야? 근데 of disgrace. 그 모욕의 삶이야. 그러니까 모욕받은 거지. 모욕받은 그 삶에 지쳐서, 어? 지쳐서 죽는다. 제대로 죽지 못한다는 얘기야, 지금 이게. But God teaches people through suffering and uses distress to open their eyes. 제가 지금 새벽이라서 초점이 잘 안 맞아서 그래요. But 하지만 God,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teaches people, 사람들을 가르치십니다. Through suffering, 고통을 통해서 가르친다는 거예요. 지금 고통을 통해서. 또 고통과 뭐 고통을 통해서 가르치고 또 하나님께서는 use, 쓰셔.
Distress. 이것도 distress도 여기서 suffering과 같은 의미로 쓴 거죠. Distress 뭐 고민, 걱정거리, 또 고통 이런 거잖아. 이것도 그래서 고통을 또 쓰셔. 뭐에게? To open their eyes. 그들의 눈을 뜨게 하게 쓰신다. 고통이라는 거를. 그러니까 여기서 똑같은 고통을 쓴 거예요. Suffering이나 distress나 고통이라. 근데 단어를 중복해서 안 썼다는 거지. 똑같은 단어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그 고통을 통해서 가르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고통을 쓰셔. 뭐하게? To open하게. 열게. Their eyes. 그들의 눈을 뜨게. 뜨게 고통을 쓰신다. 그러니까 너 제발 좀 욥아 알아쳐먹어라 이거야. 어? 이렇게 지금 가르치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지식이 아주 많아서. God brought you out of trouble. 하나님께서는 brought you, 당신을 데려오셨어. Out of trouble. 고통에서 데려오셨다. 그러니까 이 친구도 욥의 친구들처럼 제대로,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말씀을 한다고 얘기를 한다고 하잖아요. 지식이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좀 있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좀 원론적인 거는 다 맞는 얘기를 그러니까 성인 군자 앞에서 졸개가 응? 일개 시정 잡배가 가르치는 거지. 성인 군자를 <laughs> 지금 욥 앞에서 <laughs> 성인 군자 앞에서 시정 잡배가 가르치고 있는 거야. 미천한 지식을 갖고. 근데 자기가 최고의 제일 지금 똑똑하다고 현명한 당신 눈앞에서 가장 현명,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을 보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아까 이런 교만이 어딨어. 어? 그리고 and let you enjoy security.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고통 속에서 데려와 가지고 건져내서 이런 얘기지. 그 다음에 let you, 당신을 enjoy하게, enjoy, 즐기게 하셨어. 안전하게 즐기게 하셨다. 그래서 your table was piled high with food. 당신의 식탁은 was piled, 쌓여 있었어. High, 높게, with food, 음식으로 당신 식탁이 풍성했었다 이런 얘기지. But now, 그런데 지금 you are being punished as you deserve. 그런데 but now, 지금 당신은 are being punished. 이거는 진행으로 쓴 거예요. being을 벌 받고 있다. 어떻게? As you deserve. 당신의 마땅하게. 당신은 마땅한 벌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제정신 좀 차려라 이거지. 네가 죄를 많이 졌기 때문에 벌을 주시고 있는 건데 이렇게 깨우쳐 주려고 주시는 건데 왜 그걸 못 알아먹느냐 이런 얘기예요.
Be careful not to let bribes deceive you or riches lead you astray. Be careful. 좀 조심하라. 어떻게 조심하냐? Not to let bribes. Not to let이야. 몸 하지 않게야. 뭐, bribe가 이 bribe들 뇌물들, 응? 뇌물들 또는 이 못된 돈 이런 것들이 deceive you. 당신을 속이게 하지 말고 또 riches lead you astray. Riches 이게 부유함, 부유함이 lead you 당신을 이끌어 어디로? Astray 빗나가게 이끄는 거야. Lead astray는 빗나가는 거야. 어긋나는 거. 어긋나게 가는 거. 이거 어저께인가 그저께 나왔었어요. Lead astray란 말이 또 나왔으니까 이제 기억이 나실 거야. 그래서 당신을 어긋나가게 부유함이 부자가 되면 그러니까 부유함이 뭐 재산이 많으면 그걸로 써서 막 방탕하게 쓰잖아요. 더 이렇게 우리 이제 정석대로 안 살고 뭐 좀 이렇게 그냥 뭐 하고 싶지 예, 그런 거, 그런 거 그래 빗나가게 하지 말라. It'll do you to no good to cry out for help. It'll do 할 거야. 그러니까 이 나오는 여기 to 다음 거를 얘기하는 거가 된다는 거예요. It'll do you no good. 당신한테는 no good이야. 좋지 않아. 그러니까 전혀 좋지 않아. 소용이 없다. 없을 거다. 뭐 하는 게 to cry out for help. 도와달라고 울어대는 게, 예? 예? 소리쳐대는 게 당신한테는 소용이 없을 거다. 왜냐하면 당신이 죄졌기 때문에. 그래서 all your strength can't help you now. 그래서 도와달라고 외쳐봤자 소용이 없을 거다. All your strength 여기까지가 주어, 요게 주어. 그래서 당신의 모든 모든 힘이 can't help you. 당신을 도울 수 없어. Now 지금은. Don't wish for night to come. 아, 잠시만요. 그래서 all your strength can't help you now까지 했고, 아, don't wish. Don't wish for night to come. The time when nations will perish. Don't wish. 바라지 마라. For night이 밤이 to come 오기를 밤이 오기를 바라지 마라. 콤마가 있지. 그러면 왜 오지 말라는 거, 왜 오지 말라, 바라지 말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콤마가 있으면 the time. 이 the time 뭐야? Night을 얘기하지. 그 밤은 when nations will perish. Nation들이 이 뭐 민족들 또는 국가들이 will perish.
그러니까 죽을 때다 이게 밤이면 밤에 그 밤 당신이 그 밤이 오기를 기다리는 그 밤은 문민족들이 죽어나가는 나갈 그러한 때다 이거야. 그 밤은 그러니까 멸망의 밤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두캄캄하니까 숨으려고 기다리는데 그러지 말라는 얘기지. 멸망의 때니까 그때가. Be careful not to turn to evil. Your suffering was sent to keep you from it. Be careful. 응? 조심하라. 뭐하게? Not to turn to evil. 그 악으로 악한테 돌아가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거지. 응? 돌아가지 않게. 악으로 악한테 돌아가지 않게 조심하라. Your suffering. 당신이 지금 받는 이 suffering 고통은 was sent 보내진 거야. 뭐하게? To keep you. 당신을 유지하게. From it. 지키게. 그것으로부터. 이? 그러니까 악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돌아가지 않게 지키기 위해서 이 고통이 당신한테 주어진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어? 당신이 죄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런 고통을 진짜 재산 다 뺏기고 자식 다 없어지고 다 죽고 어? 달랑 혼자 남아서 지금 부인은 있는데 어디로 갔는지 있는지도 모르잖아. 지금 도망갔는지 아니면 뭐 응? 집에 있는지 모르잖아요. 욥의 부인은 지금 나타나지도 않으니까. 근데 욥의 부인이 뭐라 그랬어요? 그 자기 남편 욥의 입에서 나오는 그 입의 입냄새조차도 역겨워해서 맡지 못한다고 그랬거든. 그러니 그 집에 있겠어요? 아마 도망갔겠지? 그러니까 그걸 얘기하는 거지 지금 젊은이가. 그러니까 이 고통이 당신이 그 악으로 가는 거를 가지 못하게 막아주기 위해서 이 고통이 있는 거니까 제발 정신 차려라. 응? 내가 잘못했다고 해라. 이런 얘기예요. 네가 잘못해서 이렇게 지금 벌을 받는데 왜 그걸 모르고 네가 무고하다고 하나님에 불평하느냐? 왜 하나님에 대해 손가락질하느냐? 왜 이 죄인들과 왜 죄인들과 협잡해서 그들과 어울려 돌아다니느냐 막 얘기하잖아요. 응? 보지도 않고 막 하지 이 친구가. 이렇게 지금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깨우쳐주고 있어. <laughs> 자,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우리가 이걸 보면서 우리가 많이 깨달아야 돼. 우리가 남한테 뭐 자기가 잘한다고 해서 충고해 주는 거 가능하면 안 해야 됩니다. 보니까 그렇죠? 이 청했을 때, 충고해달라고 청했을 때, 그리고 또 우리 이 내 상황을 들어보고 요걸 좀 잘 좀 뭔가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런 말이 있을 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 이러면 안 되죠. 내일 뵙겠습니다.